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어제 꾸집밥 줌미팅을 했어요. 꾸집밥이 뭐냐면은 매일매일 집밥 요리하는 거를 인증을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 한번 줌미팅을 하는데 우리 이번에 그리니 방장님께서 직접 당근 라페 만드는 모습을 라이브로 보여주시고 또 하면서 이제 설명, 그러니까 당근 식재료에 대한 설명, 그리고 어떤 요리 장비가 필요한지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또 거기에 어, 요리 장비에 또 진심이신 분들이 또 있으니까 이제 뭐가 좋다, 그 뭐더라, 웩이라는 그 무슨 <laughs> 뭐 유리 병? 통? 어, 반찬통? 아무튼 그렇게 좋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뭐 몇 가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어제 막 몇 개 구입을 했었는데, 약간 요린이들의 특징이 집에 장비가 없어. 네, 제가 그렇거든요. 장비가 없고, 그리고 뭐 식재료도 그러니까는 그 뭐지? 기본적인 어떤 소스 같은 거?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이 허들을 넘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맨날 하던 것만 이렇게 돌려막기. <laughs> 저도 맨날 제가 사실은 제가 아마 약간 당당하게 <laughs> 저는 살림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막 이러면서 진심이 아니에요. <laughs> 자기계발이랑 자녀교육에 진심인데 어 근데 요리는 별로 관심이 없다 막 약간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꾸집밥 하면서 정말 좀 많이 뉘우쳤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꾸집밥 지금 한 지 오 일 됐거든요. 오 일 동안 매일매일 어, 요리 하나씩 그냥 한 거를 인증을 하면 돼요. 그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그거 하루에 한 가지 요리하는데, 그때 제가 쌈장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걸 했거든요. <laughs> 그것도 요리라고 인정을 해주셔서 네, 그런 식으로라도 어쨌든, 그리고 뭐 소고기 뭇국도 하고, 그리고 파채 무침도 하고, 원래는 삼겹살 구워 먹으면은 그냥 시판 쌈장하고 그냥 그렇게 해서 먹었었는데, 삼겹살 굽는 것만으로도 요리 아니냐. <laughs> 근데 그 요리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제가 파채 무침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어, 식구들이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유부초밥도 그냥 시판 유부초밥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있는 것만 가지고 밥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먹었었는데 대충. 근데 이제 직접 야채 다 썰고 다지고 볶고, 그리고 에그 스크램블을 이렇게 해가지고 에그 야채 유부초밥을 만들었어요. 네, 이거 <laughs> 우리 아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남편이 요즘 간헐적 단식한다고 아침을 아예 안 먹거든요. 그랬는데 어, 그걸 보더니 <laughs> 먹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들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러니까 뭐라 했지? 음, 어, 우리 그 필로니 방장님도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 아이 교육에 되게 진심인 엄마들 중에, 그리고 교육이나 또 이제 자기계발 이런 거 진심인 엄마들 중에 좀 집안일 약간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필로니님이 정말 애들 책 읽어주는 거는 진짜 입에서 피맛이 날 정도로 그렇게 책을 읽어주고 온 힘을 다해서 아이 교육에 진짜 어, 올인을 한 거죠. 그렇다 보니 좀 어, 집안일, 그러니까는 이제 요리 이런 거는 약간 손을 놓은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좋은 핑계를 대고 있었던 거죠. 그랬는데 아이가 조금씩 커가고, 그리고 사실 지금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중학생이고 초등학교 고학년이다 보니까 외식, 밖에 음식의 맛을 알아요. 그러니까 자꾸 밖에 거 사 먹자 그래요. 근데 사실 외식을 많이 하는 게 뭐 돈이 많이 드는 것도 문제지만 건강에 정말 안 좋거든요. 거기에 조미료랑 기본적으로 쓰는 모든 재료들이 우리가 신뢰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 그리고 그러한 자극적이고 맛있는 맛을 내기 위해서 뭘 넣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고, 그래서 사실은 집밥을 해먹는 게 건강을 위해서 정말 좋은 거를 너무 잘 알지만 계속 핑계를 대는 거죠. 아니야, 나는 지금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이런저런 것들을 하고 있어. 이거는 좀 요리는 좀 적당히 해서 먹자. 이러면서 저는 요리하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이런 집안일 전반적인 거에 시간을 최소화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살았어요. <laughs> 왜냐하면 저의 어떤 약간 고정관념이 약간 집안일을 조금 터부시? 조금 무시? 하는 그런 마인드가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일을 하던가 아니면은 책을 읽거나 또 아이들 교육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되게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집안일은 좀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전혀 들지 않고, 그리고 이걸, 이거는 그냥 당연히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기 싫은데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하는 어떤 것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그 꾸집밥을 하면서 그냥 깨달은 거 뭐냐면은, 손웅정 님이 이 책이잖아요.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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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이분은 청소에 진심이시잖아요. 기본. 그리고 뭐 독서하고 운동, 그러니까 독서, 운동, 청소 여기에 되게 진심이신데 이게 다 되게 기본이거든요, 사실은. 어 이제 손웅정님 같은 경우는 운동을 굉장히 이제 많이 하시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아 근데 이 요리 음식 먹는 거 있잖아요. 사실 내가 먹는 게 나예요. 그러면은 우리 아이, 우리 아이 잘 키우려고 우리가 되게 노력하잖아요. 막 좋은 교육 시키려고 진짜 노력하잖아요. 저 진짜 막 도서관에 책을, 애들 책을 하도 빌려가지고 상 받고 이랬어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근데 정작 기본은 등한시한 거였던 거죠. 내가 먹는 게 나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먹는 게 우리 아이예요. 아, 아이 먹는 거를 사실은 정말 가장 신경을 써야 되는 건데 이게 내가 하기 싫으니까. <laughs> 아니, 우리 엄마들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런 말 하잖아요. 남이 해주는 밥은 다 맛있다. <laughs> 그걸 저는 너무 절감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원래도 요리에 관심이 좀 없고 집안 뭐 꾸미는 거나 이런 거에 좀 너무 관심이 없는데 <laughs> 근데 저는 엄마니까 해야 돼서 하고 있었다 보니까 그리고 이것보다 더 내가 느끼기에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는 다른 것들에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쓴 거죠. 근데 정말 여러분, 기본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 진짜 기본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제가 자기계발의 기본 이야기하면서 자기계발의 기본은 미라클 모닝이랑 독서랑 운동이다. 이거 세 개를 해라. 이런 얘기 막 했잖아요. 근데 저는 정작 인간으로서의 기본은 등한시한 거죠. <gasps> 그리고 이랬어요. 좀 이런 것도 있었어요. 어, 왜 여자가 해야 돼? 막 엄마가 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요리하는 게 꼭 여자가 해야 돼? 이런 마음으로 마지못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니 이래. 어차피 해야 되잖아? 그리고 여자가 아니어도 요리는 해야 돼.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아니 <clears throat> 먹는 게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중요한 거야. 그리고 너무 당연한 거고 너무 기본이고 그런 건데 생각해보면은 정말 중요한 건데, 제가 잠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다고 그 책 읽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음식은 진짜 중요하거든요. 먹는 거, 잠자는 것만큼. 네, 잠 아무리 많이 자도 이상한 거 먹어봐요. 배 아파 죽어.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굳이 막 우선순위 따질 건 없는데, 아 이게 먹는 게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를 더 이상 터부시하면 안 된다 는 걸 이번에 꾸집밥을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음식을 하나씩 이제 하면서 보니까 이게 제가 하루에 하나라도 반찬이든 뭐 국이든 뭐든 간에 하루에 하나라도 새로운 음식을 만드는 그 인증의 힘으로 이걸 만드니까 확실히 달라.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실은 왜 이런 거 있잖아. 좀 많이 해놓고 막 그냥 계속 약간 <laughs> 재탕, 삼탕 이런 거 좀 하지 않나요? <laughs> 근데 매일매일 하나라도 새로운 요리를 해야 되니까 저는 그리고 사실 이게 되게 부담이 될 줄 알았는데 해보니 할만해요. 어, 할만해. 그리고 아, 제가 사실은 확언에서 제가 이제 제 인생 핵심 가치 여섯 개를 가지고 그거에 대한 각각의 확언을 매일매일 쓰거든요. 근데 제 인생 핵심 가치가 이제 뭐 신앙, 성장, 공헌, 건강, 사랑, 자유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사랑, 이 핵심 가치가 사실은 가족이나 친구 이런 거예요. 제가 이 사랑이라는 핵심 가치에 따른 저의 평생의 목표는 행복한 아내, 엄마, 친구로 사는 거예요, 제가. 그게 제 인생의 핵심 가치, 사랑이라는 제 인생의 핵심 가치의 설명이거든요. 여러분, 자기 인생의 핵심 가치의 설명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랑이라는 단어에서 오는 저의 설명은 그거였어요. 어쨌든 근데 행복한 아내, 엄마, 친구 이렇게 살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뭔지, 그러니까 구체적인 목표를 이제 써야 되는데 이 사랑 이 부분이 정말 구체적인 목표 쓰기가 되게 애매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성장 같은 경우는 저는 성장의 끝판왕이 바로 책을 쓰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베스트셀러 자기계발서를 냈다. 이렇게 확언을 쓰면 되거든요. 그렇게 목표를 정하면 되는 거예요. 또는 공헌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얼마씩 헌금과 기부를 했다.
명확하게 딱딱 나오잖아요. 근데 이 사랑은 어, 명확한 목표를 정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엊그젠가 제가 이 꾸집밥 하면서 느낀 거는, 그래, 제가 사실 어, 집안일 하는 시간을 그냥 사랑에다가 넣어서 두 시간으로 그냥 뭉뚱그려 가지고 <laughs> 했었는데, 솔직히 집안일은 이제 거기서 좀 빼려고요. <laughs> 빼고. 그런데 요리는 거기다 넣어도 될 것 같았어. 어, 요리는 거기다 넣어도 될 것 같고, 아이들이랑, 아이들이랑 정말 눈 마주보고 집중해서 이야기하는 거, 대화하는 거, 요런 것도 넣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사랑에다가 이랬어요. 나 김은정은 이천이십사 년 올해 안에 뭐뭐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사랑, 그리고 제 평생 목표, 행복한 아내, 엄마, 친구, 그리고 올해 목표. 나 김은정은 이천이십사 년 올해 내게 의미 있는 사람들. 이거는 가족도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방장님들도 될 수 있고, 또 지인들 중에도 몇 명이 될 수가 있고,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게 의미 있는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위해서 하루에 두 시간을 오롯이 사용했다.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되게 마음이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그 목표가. 굉장히 어, 일단 목표는 구체적인 게 좋은데 수치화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생각해보면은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되게 막연하고 추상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사랑해라고 말해주고, 눈 마주보고 대화하고, 그리고 이 가족이 맛있게 먹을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하는 것 자체가 정말 사랑의 표현이더라고요. 어, 저 진짜 요리하면서 그거 <laughs> 느꼈어요. 아니, 그동안은 정말로 저는 요리하면서 그냥 내가 해야 되니까, 그리고 먹어야 되니까, 저는 사실 그리고 어, 식탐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아니거든요. 한 끼 때우면 되지, 약간 이런 식이니까 요리하는 게 그렇게 곤욕이었어요, 솔직히. 근데 제가 진짜 제 인생 핵심 가치에 있는 이 사랑이 정말 요리랑 연결이 되더라고요. <laughs> 꾸집밥을 한 지 오 일 만에? <laughs> 그리고 줌미팅 하면서 이런 솔직한 고백들, 이제 후기들 말씀들 해주셨는데, 음, 이번에 꾸집밥 하면서 요리를 다시 시작을 해서 어, 매일매일 새로운 음식을 이렇게 어, 도전을 해서 맛있게 해줘서 이제 그거를 먹는 남편과 아이들이 너무 행복해하고 <laughs> 너무 고마워하고 어, 너무 그 행복을 느꼈다는 거죠. 근데 저도 진짜 그거 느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아 그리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먹고 살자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실은. 근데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잘 먹는 게 참 중요하구나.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내가 만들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구나. 이것도 되게 느꼈고요. <laughs> 정말 마인드를 바꿔야 돼. <laughs> 제가 맨날 마인드를 바꿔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해놓고 저는 요리에 대한 마인드를 좀 잘 바꾸지 못했었던 거죠. 근데 이번에 바꾸고 정말 되게 달라졌어요.
그리고 꾸집밥에 이제 매일매일 인증이 올라오잖아요. 집밥 하는 것들. 그러면은 진짜 다양한 메뉴가 다 올라오거든요. 그것만 이렇게 대충 봐도 어, 요거 하면 되겠다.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막 이렇게 코멘트 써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질문하면은 항상 답을 또 해주니까 아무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요즘 책을 좀 덜 읽어요. 못 읽어요. <laughs> 덜 읽고 있는데, 아, 그래도 행복한 거 알죠? 감사하고. <laughs> 여러분 진짜 먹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laughs> 우리 요리로, 음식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사랑을 진짜 표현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도저히 나는 혼자서 이게 잘 안 된다, 너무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 예, 꾸집밥으로 오셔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꾸집밥에 신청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매월 일 일, 이 일, 이틀 동안 신청을 받으니까요. 그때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람 맞춰놓으세요. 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표현 중에 예, 요리가 있다. 그리고 내가 먹는 게 나고 우리 아이가 먹는 게 우리 아이다. 음, 요리에 좀 진심이 되어 봅시다. 요린이 탈출해 봅시다. <laughs> 감사합니다.